자, 밴텀급 육십일 킬로그램인데 야, 신장이 백칠십팔 센티미터 상당히 크군요.
그냥 투지대로 하는 겁니다, 저는.
제가 기존에 티에프씨를 뛰면서도 계속 언더카드에 있었고 국내 시합을 거의 못 뛰다 보니까 대중들한테 많이 알려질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에 밴텀급 토너먼트 나오게 되면서 저를 조금은 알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준비를 좀 잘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어, 이 체급에서 말도 안 되는 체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
제가 자신 있는 거는 뭐 그라운드 가면은 저는 거의 백 퍼센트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타격도 저는 이번에 자신 있기 때문에 제가 끌고 가는 것보다 상대가 안 돼서 그라운드를 선택하는 방법으로 계속 압박을 할 생각입니다. 준비 잘 하시고 어, 지금까지 운동한 것 중에서 가장 열심히 준비하셔야 될 거예요.
황영진 선수입니다.
제가 올라가느냐, 아, 제가 떨어지느냐.
거칠없이 살짝 걸렸습니다.
더 올라갈 수 있는 예, 디딤돌이 될 것이냐, 예, 그 밑으로 갈 것이냐, 그 기로에 있는 것 같아요.
Flying kick! 왼손! 다시 한번 플라잉 킥!
제가 잘하는 걸 하고 어, 상대방이 잘하는 걸 묶어두고 또 계속 제가 잘하는 걸 해서 이제 승리를 할 것입니다.
네, 왼손 카운터! 걸립니다!
자, 두 번째 두 번째 다운입니다.
몰아붙이고 있습니다.
이번 밴텀급 사 강 토너먼트를 우승하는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앞에 있는 김명구 선수한테 이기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챔피언이 되는 것입니다.
상당히 데미지를 줬고요. 많이 피로져 있고
Flying knee! 유효타를 많이 냈고요.
네, 다음 시합은 밴텀급 타이틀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누구든 상관없습니다.
케이지에서 같이 멋있게 싸웠으면 좋겠습니다.